안녕하세요. 심리맨입니다. 심리맨 TV 채널은 심리와 마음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는 심리 전문 채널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해 드릴게요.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하려고 하냐면요. 지난 시간에 제가 그 트랜서핑 2.0이라고 불리는 타프티라는 책에서 바딤 젤란드가 소개한 내부 스크린과 외부 스크린에 대해서 조금 언급을 했잖아요. 그 내부 스크린과 외부 스크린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의식의 중심, 그래서 깨어남에 대해서 얘기하죠. 잠에서 깨어나는 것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잠들어 있다는 거죠, 우리가. 내부 스크린과 외부 스크린에 빠져들어서 우리는 잠들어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깨어나라, 깨어나라. 그리고 이러한 나 자신을 바라보라. 그때 이러한 마치 무슨 주문처럼 이런 말을 하라고 하죠. 나는 내가 보이고 그리고 내 현실이 보인다. 이런 얘기를 하라고 하죠. 그런데 이런 것을 그냥 주문처럼 외운다고 되는 게 아니라요. 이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알고 있으면 되는 겁니다. 오늘은 이 얘기를 하려고 해요. 잠에서 깨어나는 것, 의식의 중심으로 돌아오는 것, 어떻게 하면 좀 더 쉽고 안전하게 쓸데없는 신비주의로 포장해서 실체가 없는 일종의 망상 쪽으로 흐르지 않도록 제가 선을 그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실생활에서 이 바딤 젤란드가 얘기한 내부 스크린과 외부 스크린에 빠져든 그 잠든 상태에서 나오는 방법, 이것을 깨어남이란 말도 쓰고, 그리고 의식의 각성 상태, 여러 가지로 이야기를 하는데, 용어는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깨어난다는 게 중요한 것이죠. 깨어난다는 것은 의식이 명료해진 상태를 얘기하죠. 휩쓸려가지 않는 상태, 내 생각 안에 빠져들지 않는 상태, 생각에 휩쓸리지도 않고 외부의 환경에 휩쓸리지도 않고 외부 자극에 휩쓸리지도 않고 내 중심을 잡고 있는 것을 얘기합니다. 자, 그러면은 내부 스크린, 외부 스크린 지난번에 얘기했는데 이렇게 그림을 이해하시면 좀 더 쉬워요. 우리는 쉽게 치우치는 사람입니다. 쉽게. 어디에 치우치냐면요. 첫 번째는 이 외부 스크린에 의해서 치우칠 수 있죠. 그리고 내부 스크린에 의해서도 치우칠 수 있죠. 외부 스크린은 우리의 시각을 통해서 외부의 자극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외부의 자극, 그리고 이 시각과 청각, 즉 우리의 신체, 몸을 통해서 외부의 자극이 들어옵니다. 몸의 오감을 통해서 외부의 자극을 받아들이죠. 그런데 이러한 외부의 자극에 쉽게 휘둘리고 이리저리 쫓아다니는 그런 것은 외부 스크린에 빠져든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얘기를 듣거나 어떤 현상, 사건을 보거나 어떤 물건을 보거나 할 때 우리가 자신의 생각, 쉽게 말하면 줏대가 없는 거예요. 그냥 외부에서 이렇다고 얘기하면 우르르 가고 저렇다 그러면 저르르 가고, 이게 뭡니까? 좀비죠, 좀비. 뭐 세상에서는 뭐 이걸 무슨 빠라는 표현도 쓰는데 좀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좀비. 자기 생각 없이 자기 주관적인 냉철한 이성과 판단 이런 것을 다 내려놓고 그냥 우르르르르 쫓아다니는 겁니다. 우르르르르. 펜듈럼의 먹잇감이 되기에 아주 좋은 상황이죠. 그래서 외부 스크린에 저당 잡히는, 이게 뭡니까? 잠든 상태, 좀비 상태, 펜듈럼에게 휘둘리고 있는, 낚여서 휘둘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반면에 내부 스크린이라는 것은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아요. 우리 이거 말풍선 하잖아요. 말풍선. 말풍선. 생각을 나타낼 때 말풍선을 쓰잖아요. 그래서 뭔가 생각을 하는 거예요. 골똘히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우리 5만 가지 생각을 한다고 그러잖아요. 5만 가지 생각. 실제로 어떤 학자가 사람이 생각하는 가지수를 연구를 해봤더니 진짜 5만 가지에 근접한다는, 뭐 확인된 건 아닌데 그런 얘기를 들었어요, 제가. 우리는 1초에 엄청난 정보를 처리합니다. 뇌에서 내가 의식하지 못할지라도 엄청난 정보를 처리하고 삽니다. 그래서 무의식 속에서도 그렇게 정보를 처리하느라 바쁜 이 뇌께서 우리가 굳이 그 많은 근심, 걱정, 고민, 문제거리들을 쌓아안고 붙들어 매고 있다면 얼마나 많은 과부하가 걸리겠습니까? 그러다가 생기는 게 뭐예요? 이렇게 생각 물방울로 했는데 이렇게 생기는 게 이것을 염체라고 그러죠. 염체 또는 사념체, thought form. 생각이, 특정한 생각이 지속적이고 강하게 집중적으로 일어나면 그것은 하나의 인격체처럼, 독립적인 인격체처럼 형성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이 뭘로 발전해요? 펜듈럼으로 발전하죠. 내부 스크린에 빠져든다는 것은 곧 내가 사념체를 만들어내고 펜듈럼에 또 낚이기 좋은 환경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이거 역시도 잠들어 있는 상태죠. 그래서 이 펜듈럼이 이 생각을 사용해서 이 사람을 조종합니다. 이 펜듈럼이 이 환경을 사용해서 이 사람을 조종합니다. 진퇴양난. 어디로 가든 우리는 쉽게 낚이는 사람들, 쉽게 에너지가 빨리는 사람들, 우왕좌왕 이리로 저리로 쫓아다니면서 에너지가 뺏기고 혼자 골방에 틀어박혀서 자기만의 세상 속에서 에너지를 뺏기고, 그런데 잠들어 있기 때문에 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 내가 지금 무엇을 위해서 이러고 있는지 몰라. 그리고 어찌 할 바를 몰라.
어떡합니까? 빨리 나와야죠. 그래서 흔들어 깨우는 그것이 뭡니까? 깨어남이라는 거죠. 일어나라, 일어나라. 정신 차려라. 이것은 다 뭐다? 이것은 꿈이다. 제가 여기서 퀴즈 하나를 내겠습니다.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사진 자료인데요. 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제가 여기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퀴즈는 뭐냐면 여러분이 한번 꼭 해보십시오. 이 화면에서 아기가 웅크리고 있습니다. 웅크리고 있는 아기를 찾아보세요. 제가 시간을 드릴 테니까 한번 찾아보세요. 갓난 아기가 웅크리고 있습니다. 마치 태아처럼 생긴 아기가 웅크리고 있어요. 참고로 이 화면에 이 여성의 뱃속에 있다, 이거는 아닙니다. 실제로 보여요. 아기의 형태가, 모습이 이렇게 웅크리고 있는 형태가 이 이미지 안에 담겨 있습니다. 찾아보십시오. 찾으셨나요? 이미 아시는 분은 빨리 찾으셨고, 모르시는 분들도 두리번 두리번 하다가 찾으신 분도 있고 못 찾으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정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아기가 이렇게 배경에 지금 나타나 있죠? 배경에. 보이십니까? 네. 여러분들이 이 아기를 왜 못 찾았냐면요. 여러분들은 전경과 배경이라는 것을 구분하셔야 돼요. 전경이라는 것은 이 그림에서 보시면 여기 나무가 있고 집이 있고 사람이 있고 하면은 이거는 전경이라고 그러죠. 이 나무, 집, 사람 이런 걸 전경. 앞으로 두드러진 그러한 이미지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뭐 파란 하늘, 땅 이런 것들이 이제 배경이라고 할 수 있죠. 사진을 찍어도 전경과 배경이라는 게 있죠. 그러면 우리는 전경이라는 것에 주의를 집중시키죠. 그리고 배경은 주의를 주지 않죠. 상대적으로요. 주의를 덜 주게 되죠. 그래서 배경이 있고 전경이 있는데 어떤 것에 주의를 주느냐에 따라서 전경이 되고 배경이 되고 하는 것이잖아요. 그럼 여러분들이 그 아기를 찾으려면 아기가 전경이 돼야 찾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림에서 볼 때 하늘이나 이런 그 호수 또는 이 강처럼 돼 있죠. 여기를 배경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찾지 못한 거예요. 그런데 이 배경을 보아야만 이 아기 모습을 찾을 수 있죠. 그리고 우리가 아기라고 했을 때 이 그림에서 이미지가 두 사람이 서 있잖아요, 남녀가. 그러면 아기는 당연히 그 그림에 있는 어른보다 더 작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또 찾게 되는 거예요. 자기 생각을 가지고 그 프레임을 가지고 찾고 있는 거죠. 답이 안 나와요. 그러면 반드시 여러분들은 전경과 배경을 뒤집어야만 이 그림에서 아기를 찾을 수가 있어요. 좋습니다. 여기까지는 이미 우리가 알려진 그러한 퀴즈고, 그리고 그 답을 알고 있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럼 제가 질문 한번 두 번째 질문을 다시 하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아기를 다 찾았기 때문에 이 질문에 이제 답을 찾아보십시오. 다시 그림 보여드릴게요. 이 이미지에서 조금 전에 찾은 그 아기 보이시죠? 이제 그 아기를 보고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사람을 찾아보세요. 참고로 이 두 남녀는 정답이 아닙니다. 찾아보십시오. 누가 지금 이 아기를 바라보고 있을까요?
네, 좋습니다. 빨리 찾으신 분도 있고 못 찾으신 분도 있을 텐데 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답은요, 바로 여러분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그 아기가 있는 쪽을 바라보고 있죠. 이 답을 맞추려면 화면에 제시된 이 재료, 자극물로부터 한 걸음 나와서 완전히 타자화, 객관화 시켜야만 합니다. 관점을 또 한 번 이동해야만 하죠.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이 두 가지 질문을 했지 않습니까? 아기를 찾으십시오. 그리고 아기를 보고 있는 사람을 찾으십시오. 두 가지 답을 다 찾으려면은 우리는 전경과 배경을 뒤집는 관점의 이동이 있을 뿐 아니라 그 대상에서 완전히 벗어나서 조감할 수 있는, 관찰자의 입장에서 볼 수 있는 관점에 또 다른 이동을 해야 됩니다. 결국은 일종의 이것을 패러다임 shift라고 할 수도 있죠. 관점을 이동하는 것, 프레임을 바꾸는 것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러한 이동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보이지 않던 것을 볼 수 있다는 거죠. 전혀 새로운 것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이 예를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요. 우리가 잠들어 있는 상태에서 깨어난다고 했을 때 이와 같다는 거예요. 큰 관점의 이동이 일어나는 거예요. 내부 스크린과 외부 스크린에 점유당하고 있던 사람이 깨어난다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외부 스크린이 무엇인가를 인식하는 것, 내부 스크린이 무엇인가를 인식하는 것, 알아차리는 그 순간 깨어나는 겁니다. 알아차리는 순간 깨어나는 거예요. 뭐 깨어남의 특별한 어떤 영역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것을 알아차린 순간 깨어나는 거예요. 관점의 이동이 일어난 거죠. 마치 이 좀 전에 보여드린 그림에서 답을 찾는 순간 알아차리는 거죠. 물론 알고 답을 찾는다고 할 수도 있는데 알아차리는 순간, 아하 하는 순간 관점이 이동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깨어나려고 애쓰는 것보다도 일단은 뭘 먼저 하셔야 되냐면 외부 스크린과 내부 스크린이 무엇인가를 인식하고 알아차리고 깨닫고 아하 경험을 하는 것이 더 급선무입니다. 그 순간 사실 깨어남의 경험을 하는 거거든요. 그것이 빈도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깨어남에 대한 감각이 생겨나는 것이죠. 소위 이 책에서 말하는 의식의 중심부라는 것을 인식하게 되는 것이죠. 그게 어떤 특정한 위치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이러한 통찰이 일어나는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쉽게 깨어나는 방법을 우리가 고려해 볼 수 있을까요? 나는 내 자신이 보이고 또 내 환경, 내 현실이 보인다. 이러한 말을 그냥 주문처럼 외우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현실이 보인다는 건 바로 외부 스크린에 비춰진 이것들이 실제가 아니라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고요. 내 자신이 보인다는 것은 아, 내가 지금 이러한 생각에 빠져 있었구나, 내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구나 라는 것을 인식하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눈을 감고 명상을 하는데 그럴 경우가 있죠. 온갖 생각에 사로잡혔다는 것을 알아차리는 순간이 있어요. 아, 내가 또 엉뚱한 생각에 빠져 있었네 하는 순간이 있죠. 그 순간이 깨어난 거예요. 그 순간이. 그리고 그 순간이 내부 스크린에서 빠져나온 거예요. 그리고 내부 스크린 안에 빠져 있었다는 것을 인식하는 순간이에요.
눈을 감으면 당연히 외부 스크린이 잠겨 있으니까 내 머릿속에서 온갖 오만 가지 생각이 들게 마련이죠. 그런데 눈 감고 있으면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생각들이 내 의지와 상관없이 막 둥둥둥 떠다니거든요. 그럼 그 순간 알아차릴 때가 있어. 내가 이 생각에 빠져 있었네? 그 순간 깨어나는 거예요. 그 순간. 그러면 뭐예요? 깨어난 순간 내가 이 생각에 빠져 있던 이것이 바로 내부 스크린에 내가 점유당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내부 스크린 안에 내가 있었네라는 걸 아는 순간 나는 의식의 중심으로 깨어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외부 스크린도 마찬가지죠. 내가 TV, 미디어가 제일 쉽게 이해하게 될 거예요. 우리 눈을 현혹시켜서 우리의 뇌를 세뇌시키고 사로잡으니까요. 유튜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상당히 많은 콘텐츠들이 이러한 여러분들이 펜듈럼에 의해서 외부 스크린에 점유당하게끔 만드는 자극적인 영상물이 매우 매우 많습니다. 한마디로 쓰레기들이 둥둥둥 떠다니는 인터넷의 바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것을 무분별하게 여러분들이 계속 받아들이다 보면 이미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지 모르고 여기에 울고 웃고 흥분하고 이러고 있는 거예요. 나는 온데간데 없고 그게 나라고 생각하죠. 그래서 이 깨어나는 것, 잠에서 깨어나는 것은 이렇게 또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꿈 있죠, 꿈. 잠자면 꿈 꾸잖아요. 안 꿀 때도 있지만 사실은 꿈을 안 꾼다기보다는 꿈을 기억 못하는 것이죠. 꿈을 꾸는데 꿈에서 이것이 꿈이라는 것을 알아차리는 것을 뭐라고 그럽니까? 자각몽이라고 합니다. 이것을 꿔본 분들 그리고 잘 꾸는 분들도 간혹 있죠. 그런데 억지로 이걸 꾸려고 하는 건 별로 좋지 않아요. 신경쇠약에 걸리고요. 별로 큰 의미가 없어요. 중요한 것은 우리가 꿈을 꿀 때 이 꿈의 의미가 뭐냐면 이게 꿈이네 라는 것을 알아차리는 그 순간 꿈은 나한테 아무런 영향도 미치지 못해요. 꿈에서 어떤 사람이 도끼를 들고 나를 쫓아와도 이것이 꿈이라는 걸 아는 순간 무섭지가 않아요. 심지어 자각몽을 의지적으로 잘 꿀 줄 아시는 분들은 그런 꿈을 꿀 때 스톱, 멈추라고 합니다. 그리고 하늘을 날아오르기도 해요. 그리고 장면을 전환해요. 그래서 이 꿈을 통제를 하죠. 자각몽을 꾸는 사람들은 자기의 꿈을 통제합니다. 자각몽을 꾸지 않더라도 꿈이라는 것을 알아차린 순간 안도의 한숨을 쉽니다. 눈을 딱 떴더니 땀이 삐질삐질 흘리는데 아, 이게 꿈이었구나. 휴, 살았다. 괜찮네. 다행이다. 살았네. 이렇게 생각하죠. 꿈이라는 걸 알아차린 순간 안도의 한숨을 쉽니다. 두려움이 사라지죠. 꿈이니까. 꿈이라는 것은 실제가 아니니까. 그림자니까. 그림자 호랑이, 종이 호랑이가 날 쫓아오는데 왜 무섭겠습니까? 무서운 척을 해줄 수 있을 뿐이죠. 그런데 이것을 꿈이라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는, 다시 말하면 완전히 잠들어 있는 상태, 자각을 하지 못하는 상태에서는 실제와 똑같은 반응을 하죠. 다시 이 꿈이라는 것을 현실, 생시라고 합니다. 생시. 꿈이냐 생시냐 그러죠. 그런데 이 현실을 트랜서핑에서는 또 하나의 꿈과 같은 것으로 인식을 합니다. 현실이라는 생시라는 꿈을 꾸고 있다. 현실이라는 꿈에 잠들어 있다. 그러면 우리가 잠들어서 악몽을 꾸는 것과 똑같은 일이 벌어지는 거죠. 그림자 호랑이가, 종이 호랑이가 달려오는데 우리는 비실비실 땀을 흘리면서 숨가빠하고 두려워하고 불안해하고 도망다니기 바쁩니다. 그런데 여기서 똑같은 원리가 작용되죠. 이것이 꿈이라는 것을 알아차리는 순간, 자각하는 순간, 이걸 뭐예요? 이제 자각몽이 아니라 현실 자각이라고 볼 수 있죠. 현자 타임인가요, 이게? 현실을 자각하는 거예요. 의식하는 거죠. 인식하는 거죠. 깨어나는 거죠. 그 순간 두려움이 사라지죠. 왜? 이것은 다 그림자니까. 실제가 아니니까. 통제권을 갖게 되는 거죠. 꿈에서의 통제권을 가지면 자각몽을 꾸는 거고, 현실에서의 통제권을 가지면 트랜서핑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깨어나는 게 중요합니다. 잠들어 있는 상태에서 깨어나는 게 필요합니다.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간 저의 방송을 듣고 계신데요. 지금 여러분들이 있는 곳과 지금 여러분들이 방송을 듣고 있는 이 순간이 꿈입니까? 현실입니까? 꿈이 아니라는 증거를 대보십시오. 이것이 현실이라는 증거를 대보십시오. 만일 여러분들이 이것이 꿈이면 어떻게 할 거예요? 이게 꿈이면. 지금 이게 다 꿈이에요. 여러분. 진짜 같은 꿈. 꿈이 아니라고 증명해 보세요. 꿈이라니까요. 그러면 이제 어떤 분들은 괜히 불안해하면서 그런 말 하지 마 이러는데 갑자기 불안해지죠. 그런 생각을 안 해봤거든요. 예, 그냥 낯설게 하려고 제가 질문하는 겁니다. 꿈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깨어나면 되는 거죠. 근데 이 깨어남 다음에 어디로 가는 겁니까? 그걸 모르니까 여러분들이 두려워하죠. 진짜 꿈이라는 건 아니고요. 이 트랜서핑 원리에서는 꿈이 맞습니다만 이것을 우리가 흔히 잠잘 때 꾸는 꿈이라고 현실을 동등하게 생각하시면 좀 위험해지잖아요. 왜냐하면 그 다음 단계를 모르시는데 이걸 꿈이라고 똑같이 생각하게 되면은 여러분들의 행동이 뭐 하늘에서 뛰어내릴 거 아니잖아요. 날아다닐 수도 없는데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것을 보고 바로 현실 검증 능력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래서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안 되고요. 꿈과 자각몽의 관계처럼 생시, 현실과 깨어남의 관계를 인식을 하시라는 거죠. 그러면 이 현실이라는 것은 마치 꿈과 같은 것인데 다른 말로 이 타프티 시리즈에선 그것을 시나리오와 영화 필름으로 얘기합니다. 영화 속에서 우리는 살고 있다. 어떤 시나리오에 의해서 영화 속에서 다양한 등장인물 속에서 나름대로의 시나리오 안에서 꼭두각시처럼 그 시나리오대로 살아가고 있다. 그런데 우리가 깨어나는 순간 이 영화 필름 안에 다양한 좀비 같은 등장인물들 속에서, 마네킹 같은 등장인물 속에서 나는 살아서 움직인다. 그래서 영화 필름에서 걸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여기서 마음대로 들어가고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같이 어울리면서도 나는 그들과 다른 깨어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이 시나리오에 영향을 받지 않고 심지어는 내가 원하는 시나리오를 선택해서 그 안에서 플레이할 수 있다는 거죠. 그것이 트랜서핑의 다른 표현이죠. 그래서 이 타프티 시리즈에서도 내부 스크린, 외부 스크린에서 나와서 깨어난다, 잠에서 깨어나라, 내가 보이고 현실이 보인다. 이것은 바로 깨어나라, 자각해라. 모든 것은 다 꿈과 같은 것이다. 꿈과 같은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게 꿈이라면 좋겠습니까? 그 태극기 휘날리며 그 영화에서 그러죠. 형, 이게 다 꿈이었으면 좋겠어. 그런 얘기를 하는데, 네, 그 꿈이었으면 좋겠어 하는 영화를 보는 그 사람들이 꿈을 꾸고 있다는 거죠. 거기서 또 한 걸음 나오셔야 돼요. 그 모든 것이 다 꿈이다. 그 모든 것이 다 그림자다. 그 모든 것이 다 시나리오의 한 필름의 한 프레임일 뿐이다. 이런 것들. 이 모든 것을 조감하는 이 관점, 이것이 바로 의식의 중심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종의 관찰자라고 보시면 되죠. 그래서 이러한 인식을 할 때 관찰자 위치로 이동하는 것이지, 이것이 무엇인가를 자꾸 알고 탐구해서 들어가려고 하시는 것은 처음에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생활 속에서 이렇게 적용하시면 되는데, 특별히 내가 이렇게 내부 스크린과 외부 스크린에 잠들어 있구나라는 것을 비교적 쉽게 알아차릴 수 있는, 돌아올 수 있는 비결은, 여러분들 명상에 대해서 지난번에도 제가 언급을 했는데 모든 명상이 나쁘다고 말하는 건 아니었어요. 아주 도움이 되는 것도 있습니다. 바르게 적용을 하면. 그와 관련해서 호흡 명상이라는 게 있죠. 이거를 그냥 쉽게 얘기할게요. 명상까지 얘기 안 해도 돼요. 호흡. 호흡은 들이마심과 내쉼으로 이루어집니다. 들이마심과 내쉼. 코가 있으면 들이마시고 내쉬고 하면서 호흡이 일어나죠. 그래서 들숨이 있고 날숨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걸 한번 해보세요. 지금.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고 나서 해보세요. 코로 숨을 쉬는데 들이마시고 내쉬고 호흡이 그렇게 끊임없이 일어나죠. 그것을 차분하게 앉아서 눈을 감고 의식적으로 여기에 집중을 해보세요. 앉아서 들숨과 날숨, 들숨과 날숨, 이 호흡에 집중을 하시는 겁니다. 계속 1분만이라도 이렇게 해보세요. 호흡에만 집중하세요. 코에 바람이 들어오고 코로 바람이 나가고, 그리고 이것을 마음속으로 들어올 때 들숨, 나갈 때 날숨, 이렇게 마음속으로 외쳐도 좋고요. 아니면 그냥 느끼셔도 좋아요. 이것이 집중이 잘 안 되면 들어올 때 들숨, 나갈 때 날숨 이렇게 하시면서 집중을 해보세요. 얼마나 집중하실지 모르겠습니다. 금방 어느 순간 나는 딴 생각을 하고 있어요. 딴 생각이 들어와 있어요.
그런데 딴 생각이 들어와 있다는 것을 알아차린 순간은 다시 일로 돌아올 수 있어요. 이 생각에 빠져 있을 땐 모르죠. 근데 내가 딴 생각, 내가 이런 생각 하고 있었네 하는 순간 다시 돌아오세요. 호흡으로. 또 숨을 쉽니다. 들숨, 날숨, 들숨, 날숨. 그러다 또 딴 생각 빠져요. 그럼 또 알아차립니다. 그러면은 다시 돌아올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호흡에만 집중하는 것을 한번 연습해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어떤 게 좀 감각이 생기냐면 이 내부 스크린에 점유당하는 때가 얼마나 많은지, 얼마나 쉽게 내부 스크린에 점유당하는지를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때 알아차리세요. 아, 내가 내부 스크린에 빠져들어 있었구나. 그런데 눈 뜬 상태에서 우리는 이러고 사는 거죠. 눈 감고 하면은 비교적 분별이 쉽거든요. 왜냐하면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설정했으니까. 호흡으로 돌아오면 되니까. 그죠? 그래서 이것을 연습하시고 현실에 가시면 순간순간 내부 스크린에 빠져들어요. 어떤 생각에 푹 빠지고 푹 빠지고 백일몽에 빠지고 눈동자 초점이 흐려지죠. 상상하니까. 그때 빨리 알아차리셔야 돼요. 그래서 일상에서도 적용을 하시는 거죠. 내 호흡으로 돌아온다. 꼭 호흡이 아니어도 좋은데 이게 비교적 쉬운 방법입니다. 내 호흡으로 돌아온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요. 호흡이 거칠면 마음이 거칠고 호흡이 부드러우면 마음이 부드럽다. 역으로 생각할 때 호흡을 편안하게 해주시면 마음도 편안해지는 원리가 있죠. 그래서 심리학에서 SOS, 긴급한 순간에 가장 빨리 적용할 수 있는 응급처치, 심리적 응급처치 중에 하나가 심호흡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호흡이 그만큼 중요하고요. 호흡이라는 것은 죽을 때까지 멈추지 않습니다. 호흡이라는 것은 지금 이 순간을 말해요. 여러분이 어제 호흡을 다 했기 때문에 오늘 쉴 수 있는 게 아니죠. 아침에 호흡했으니까 점심에 쉴 수 있는 게 아니죠. 내일 할 호흡을 미리 하고 쉴 수 있는 게 아니죠. 호흡은 24시간 멈추지 않습니다. 그리고 호흡은 늘 지금 이 순간을 이야기합니다. 순간, 이 순간에 호흡하는 거죠. 그래서 호흡이라는 것은 바로 이 순간, 지금 이 순간, 지금 여기로 돌아오는 것을 의미합니다. 과거의 어떤 생각, 미래의 어떤 생각에 점유되지 않고 과거, 미래 여기 다 포함되죠. 내부 스크린에. 지금 이 순간으로 돌아오는 것이 지금 이 순간의 호흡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적용시키면서 아, 내가 내부 스크린에 쉽게 점유당하는구나라는 것을 알아차리면 돼요. 외부 스크린도 마찬가지예요. 나도 모르게 무엇인가에 혼이 빨려 들어가죠. 혼을 쏙 빼놓는 어떤 물건, 상품, 어떤 사람, 심지어 어떤 사건, 심지어 음식도 그렇고, 그 다음에 어떤 정치 상황, 이런 것들에 쉽게 내 마음이 뺏겨요. 흥분해요. 슬퍼져요. 그 다음에 간절히 바라게 돼요. 질투가 나요. 부러워져요. 이게 다 뭐예요? 이 견물생심, 이 외부 스크린이죠. 그런데 돌아오라는 거죠. 호흡으로. 호흡으로 지금 여기로 돌아오시라는 거죠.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막을 이렇게 씌운다고 생각해 보세요. 눈을 다 감으면 다 사라지잖아요. 눈을 감는 순간 다 사라져요. 여러분들이 외부 스크린은 눈을 감고 생각해 보시면 돼요. 눈을 딱 감는 순간 다 사라지는 것들이에요. 눈을 딱 감는 순간 사라지는 것들. 이것은 내가 필요하면 가져다 쓸 수는 있을지언정 이것에 내가 점유당할 이유는 하등의 이유가 없다. 그런데 우리는 눈을 뜨는 순간 가장 빨리는 스마트폰, 그리고 가장 오래 역시 스마트폰, 스마트폰을 통해서 온갖 미디어를 통해서 스마트폰에 있는 온갖 앱을 통해서 온갖 쓰레기들이 나에게 들어옵니다. 자극들이 무분별하게 들어오죠. 심지어 밖에 나가면 내가 원튼 원치 않든 광고에 노출돼서 끊임없이 나는 세뇌당하고 있습니다. 눈을 감고 귀를 막지 않는 순간 나는 의도하든 안 하든 들어옵니다. 계속 이 정보가. 얼마나 피곤해집니까? 그래서 이런 외부 스크린은 일단은 눈을 딱 감으면 차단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귀에 온갖 이어폰 24시간 꽂고 다니지 마시고요. 뽑으세요. 자극을 차단하면 외부 스크린은 차단됩니다. 가장 많은 자극이 뭡니까? 예, 시각과 청각이죠. 시각과 청각을 통해서 무분별하게 들어오는 자극을 차단하면 외부 스크린이 차단됩니다. 그리고 그 차단된 환경에서 느껴지는 것이 바로 여러분들이 외부 스크린에 이렇게 점유당했구나, 이것을 깨달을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런 의미에서 명상을 한다면 도움이 되겠죠. 그런데 워낙 명상법이 다양하고 또 잘못 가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데, 그래서 간단하게 명상이란 말을 굳이 쓰지 않아도 돼요. 호흡, 내 호흡으로 돌아온다. 내부 스크린을 인식하기 위해서 지금 여기에 내 호흡으로 돌아온다. 그리고 외부 스크린을 인식하기 위해서 나는 눈을 감는다. 눈을 감는다. 그리고 온전히 지금 여기 나로 돌아온다. 그게 전부예요. 그리고 나서 생각을 하는 거죠. 내가 내부 스크린에 이렇게 점유당하기가 쉽구나. 내가 외부 스크린에 이렇게 마음이 빼앗기가 쉽구나. 하는 순간 나는 깨어난 겁니다. 그 모든 것을 조감하고 있는 게 깨어나는 거예요. 초인지라고도 하죠. 심리학에서는 metacognition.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을 생각하고 내가 움직이고 있는 것을 바라보고, 이것이 깨어난 상태로 보시면 됩니다. 물론 이 의식의 깨어남은 더 깊은 차원으로 나갈 수 있는데, 우리가 이 일반적인 상황에서 우리가 돌을 닦고 뭐 산속에 들어갈 거 아니잖아요. 그럴 거면은 이 정도로 우리가 접근만 하시더라도 상당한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이 정도로 간단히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 또 여러분들 필요로 하는 내용, 그리고 제가 전하고 싶은 내용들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우측 하단에 보시면 구독 버튼이 있는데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이 영상, 심리맨 영상을 빼놓지 않고 쉽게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를 눌러서 반응을 해주시면 고맙겠어요. 아울러서 카카오톡 오픈챗과 이메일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상담 의뢰 그리고 여러 가지 문의사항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 교신수단을 통해서 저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해주신 분도 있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질문을 해주신 분도 있는데 감사하다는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도 있죠. 풀씨날리다님 감사합니다. 제가 볼 때마다 자꾸 날씨 풀리다로 읽어서 이것이 역시 내가 갖고 있는 관념이라는 것을 깨달으면서 다시 한번 읽고 있습니다. 풀씨날리다님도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심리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